네, 안녕하세요. 박세현입니다. 자, 요게 용인시 기흥구에 있는 이 상하동 쪽. 이 상하동 쪽도 우리 요 주변 일대에 아파트들 이렇게 포진되어 있는 가격을 직방으로 한번 이렇게 찾아볼게요. 보통 그냥 상하동 치셔가지고 바로 검색해 보시면 보실 수 있을 거예요. 그럼 같이 한번 여기는 어떨까를 한번 지금 살펴볼게요. 자, 상하동을 치니까 요렇게 나와요. 그 위에 구갈동은 평균 한 8억대, 상하동은 그러니까 4, 5억대 정도. 여기가 중동 이렇게 잡혀 있는데 이쪽은 6억 5천 정도. 이렇게 지금 나와 있고, 뭐 여기 어차피 한국민속촌 골프장이 있고요. 넘어서 여기서 상갈동은 또 5억 5천 정도. 여기는 신갈동은 6억 8천 정도. 그러고 보니까 요 위쪽이 조금 더 비싸고, 여기 이제 동백지구 이렇게 나오겠네요. 보니까 백현, 막 이렇게 백현 아파트들 이쪽에 쭉 다 나오는 거고요. 동백동. 다들 이 상하동 쪽을 여기서 이 에버라인이죠. 이렇게 쭉 여기서 에버라인들 지나가는 그 옆에 일대들 아파트 단지들을 제가 바라보라는 거는 요 밑에 쭉 이 대우 아파트 기점으로 해서 요 일대들이에요, 지금요. 자, 그러면 기본적으로 이쪽 동네 아파트들은 얼마 정도 할까 한번 볼게요. 자, 살펴보겠습니다. 여기가 보니까 지성마을에서 6억에서 7억대 정도가 돼 있네요. 그러면 여기가 가격대가 조금 기본적으로 이것도 좀 많이 올랐겠죠. 지성마을 그대가 크레스던스? 자, 매물이 지금 없어요. 2010년 10월 554세대 라고 나와 있는데, 자, 주변에 나와 있죠. 대충 가격대들이 주로 나와 있는 게 요 정도의 가격대에 됐어요. 6억에서부터 7억 정도. 요걸 가격을 보니까 요 정도 선에서 나와 있는 거고요. 지금 평당 시세가에서 매매가 평당 가격이 한 1700 정도 선이 돼 있고요. 요것도 비슷비슷하겠죠. 평수가 올라가면 얼마 정도까지 되는지 한번 볼게요. 이게 평수가 커도 큰 차이가 안 나오네요. 지금 보니까 요 정도 올라가주면 평수가 상당히 지금 커지고요. 제일 큰 평수 한번 볼까요? 오히려 어떻게 된 게 제일 큰 평수가? 이런 경우가 지방에는 간혹 가다가 나타나요. 왜냐하면 이 관리비가 많이 비싸지거든요. 그래서 오히려 제일 큰 평수를 선호하지 않는 경향들이 제법 있어요. 자, 그러면 요 위에 마을에 있는 요쪽 쪽에 있는 그 주변에 있는 지금 갈천마을 신일 유토빌이라고 하는데, 자, 요쪽은 어느 정도 나오나 볼게요. 4억에서 5억 정도 선이네요.
평당 가격들은 1,300대 정도에서 왔다 갔다. 그리고 제일 큰 평수도 마찬가지였어요. 그러니까 보통들 보면요, 30여 평대나 40여 평대나 놓고 보게 되는데 지방들 같은 경우는 거의 가격 차이가 없는 경우들이 많이 나타나요. 자, 그쪽 말고 요 우리 아래쪽 요 라인들에서 따라서 이 대우 여기를 한번 볼게요. 대우 아파트 상대적으로 좀 굉장히 싸죠. 한번 보겠습니다. 이거 분명히 오래됐거나 뻔하겠죠. 97년도에 입주했고요. 432세대. 평수가 조금 81 같은 것들은 좀 작네요. 2억 9천 정도 선에서, 그러니까 상하동 쪽에 있는 아파트 단지의 가격들을 좀 살펴보시면서 제가 이쪽 주변 일대 전원주택지 부진들 뭐 이런 것들도 같이 한번 좀 살펴보는 거예요. 자, 108 갔더니 한 3억 정도 선에서 나와요. 자, 여기들은 지금 아파트가 아니니까 이게 아파트 가격에서 지금 나와서 지금 잡히진 않았어요. 상하동에서 옆에 쪽에 있던 지성마을, 진흥. 자, 여기는 어느 정도 선에서 돼 있을까를 볼게요. 딱 평수는 하나의 평수대네요. 186제곱미터 정도에서 정확하게 6억 7천 정도 선에서 평당가 1,200대에서 좀 빠지는 정도를 나온다는 거죠. 자, 요런 식으로 요 주변 일대들이 가격대가 요 상하동 요 추후 라인들이 이렇게 돼 있어요. 요것도 좀 싸게 좀 나와 있네요. 2억에서 3억 2천대 정도. 그리고 제가 이 흥국생명 연수원 이렇게 돼 있었던 이 자리 이쪽 축 라인들도 봤었죠. 그러면 이 위쪽에 있는 요 부근 쪽에 있었던 레미콘 회사가 빠지고요. 요 아래쪽에 있는 병원이 지금 상당히 지금 뭐 많이 있었죠, 여기요? 이 정신병원 쪽 여기 나와 있는 요 자리들이요. 요게 새로운 의료타운식으로 이제 개발을 시키겠다라고 얘기가 나오고, 그렇다면 말들이 있었을 때 요 축에 있는 데들 가격대들을 쭉 살펴보셨을 때 저는 지금 아파트를 권하는 개념이 아니에요. 뭐냐면 단순하게 한번 살펴본 거예요. 아파트들이 요런 정도로 지금 포진이 돼 있네, 요 정도의 가격이었네. 살펴보셔도 저평가돼 있잖아요. 이럴 때 아파트 자체에서 이쪽을 아파트 부지로 해서 내가 재테크로 들어간다? 이건 아니죠. 요 일대들 단지 안에 있으면 주변에 땅값들 상승률의 폭은 굉장히 클 수 있겠구나 하는 게 보이는 거예요. 이 꼭지를 찍었다라고 하는 데들은 따라 들어가는 건 아니에요. 먹을 것들이 있을 때라고 얘기하지만 미래 가치가 올라가기 위해서는 캐파가 클 만한 뭔가의 이슈들이 나타나야 돼요. 대단지에 무슨 뭐 산업단지든 무엇이든 어떤 것든 어떤 행위가 분명히 벌어지는 것들이 보입니다. 그런데 지금 여기는 상당히 일단 지금 저평가되어 있었다라는 거였어요. 그래서 요 에버라인들 따라서 이렇게 흘러가는 요 안에서 밑에 가다 보면 이제 처인구 쪽에선 김량장 쪽 근처 쪽에도 다들 제가 잘 알아요. 그러면 이 위쪽 일대들보다도 이 수지구 쪽을 보시면 가격대가 좀 확실히 차이가 나죠. 기흥구하고 이쪽 수지구하고도 차이가 나니까. 자, 이쪽에 있는 상하동 쪽을 제가 좀 다시 한번 꼭 좀 보시라고 얘기하는 게 뭐냐면 집값으로 보라는 개념이 아니에요. 여기 주변 일대에 또 상가나 이런 것들로도 또 살펴볼 수도 있어요. 땅값으로만 한번 살펴보시라는 거예요. 땅을 투자를 할 때, 제가 그 봉두리였나요? 여기 나와 있어요. 제가 그걸 살펴봤을 때, 무봉리 순대국 거기가 상당히 좀 비싸게 지금 나와 있더라고요. 그거하고 그 주변 일대들을 다 개인들이 평당가 한 320 정도. 그리고 거기는 공시지가가 해도 엄청나게 비싸더라고요. 그러면 요 일대에 지금 땅들이 보통 200대에서 300대 거래가 됐다라고 얘기가 나오면 한 100대 정도 선 쪽이 안쪽으로 살 수 있으면 거의 주워 먹는 거가 돼요. 지금은 그런 정도로 생각을 하셔가지고 아, 이쪽에 상하동 쪽에 좀 싸게 나온 매물들이 있을까를 한번 찾아보시면 되고요. 저한테 의뢰를 맡기는 것들 일대들도 얼마든지 얘기하시면 저는 이제 소개를 해드릴 수는 있어요. 해가지고 연결해 드리겠습니다. 자, 용인에 있는 이 상하동 정말 다시 한번 잘 살펴보셔야 될 동네입니다.